눈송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드디어 제 채널 구독자가 일만이 넘었습니다. 축하해주신 눈송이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팬아트까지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보내주신 팬아트부터 소개하고 큐엔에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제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한꽃님 추천 감사합니다. 에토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순돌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그럼 큐엔에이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링! 어, 그런 질문은 질문자님이 처음이십니다. 이백사십삼 개 이제 질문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유! 모두들 안녕하세요. 제 채널 소개와 저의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제 채널은 색연필을 사용해서 다양한 그림을 그리며 팬분들과 소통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 하나하나 확인하고 답변을 드리며 빠짐없이 소통하고 있습니다. 또한 팬분들이 추천해주신 그림도 그리고 있으며 생방송으로 그림을 그리며 방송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미술 영상을 올리고 있으며 가끔 흑역사 영상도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방송에 대한 질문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 어, 왜 이런 질문이 올라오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분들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평범한 여대생이지요. 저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여자입니다. 여자예요. 저는 스물한 살이고 이제 이천 년 삼월 삼일에 태어났습니다. 삼월 삼일이 제 생일이에요. 제 혈액형은 A형입니다. 왜 그 혈액형을 물어보신다면 저희 아빠가 B형이고 엄마가 A형이어서 제가 A형이 되었습니다.
어, 얼공을 어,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는데 구독자 천만이 되면 한다고 했습니다. 일단 확실한 거, 어, 이번 생에는 불가능하다는 거? 어, 제가 목소리 칭찬을 받아본 적이 없는데 방송을 하면서 목소리가 좋다는 칭찬을 많이 받게 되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왜 좋은지 이제 질문을 해주셔서 생각을 해보게 됐는데, 음, 그냥 저희 부모님 두 분 다 목소리가 짱 좋으세요. 음. 아, 너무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제 손은 빛이 나지도 다이아도 아닌 여러분들과 똑같은 평범한 손이지요. 이야. 어, 유튜버 말고 다른 직업은 대학생입니다. 어떤 학교인지는 비밀이지만 예중, 예고, 미대는 확실히 아니에요. 삐. 어, 사실 이게 좀 길 것 같은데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할 때만 해도 게임 유튜버였어요. 아무도 모르겠죠? 아무도 모를 거야. 게임 유튜버였는데 이제 오버워치를 했었고, 어, 유튜버라기보다는 그냥 게임 영상 저작용으로 올려둔 거였는데 시청자분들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제 얼음꽃이라는 이름은 아니었고 오버워치 닉네임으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어, <laughs> 얼... 아, 이거 말해야 되나? <laughs> 얼어붙은 심장이었는데 너무 중이병스러워가지고 바꾸게 되었고 비슷한 얼음 느낌으로 생각하다가 얼음꽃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 유튜브 프로필과 채널 art에 캐릭터가 있어요. 이 캐릭터의 탄생은 음, 게임 영상을 올릴 때 탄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뭔가 음, 얼어붙은 심장에 맞게 파란 머리와 신비로운 컨셉에 맞춰서 머리 안쪽은 우주를 넣게 되었습니다. 이름도 얼어붙은 심장을 따가지고 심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이제 신비주의로 컨셉을 잡아서 제 자켓을 좀 신비롭게 만들었습니다. 노란 나비, 우주, 파란 머리카락, 보라색 눈동자. 처음 탄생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캐릭터의 특징은 이제 머리 안쪽에 우주를 가지고 있다는 것과 노란 나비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성격으로는 차갑고 시크한 성격으로 갔었는데 이제 지금은 밝고 해맑은, 하지만 때로는 신비로운 성격입니다. 비밀스러운 것도 많고 신비로움에 감춰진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옆에 푸른 은발 캐릭터는 몇 달 전에 이제 외로운 심장이를 위해서 새로 만든 도린 델라레인이라는 캐릭터입니다. 이 캐릭터에 대한 설명은 여기? 어느 쪽이지? <laughs> 여기? 여기? 아, 영상으로 만들어져 있으니 많은 참고 부탁드려요. 애칭을 뭐로 할까 정하다가 생방에서 질문을 했었고 그때 친구가 눈송이 어떠냐고 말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얼음꽃과 눈송이 너무 잘 어울려서 바로 팬 애칭을 눈송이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질문을 받고 지금 만들고 있어요. 영상이 올라갈 때쯤 완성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음, 글쎄요. 음, 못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막 일 등, 이 등? 막 그렇게 완전 잘하는 것도 아닙니다. 아마도? <laughs> 뭐 잘하는 건 아닐 거예요, 아마. 모르겠어요. 너무 부끄러워. 아니, 성적 질문은 뭔가 부끄러워요. 부끄러워. 어, 저는 운이 엄청 좋은 편이에요. 이건 진짜 제 친구들도 증명해줄 만큼 운이 좋아요. 음, 하하하. 어, 저는 그냥 연애하는 게 좀 귀찮아가지고, 네, 지금 남친은 없습니다. 어, 제가 뭔가 배우는 것보다는 스스로 이제 독학하는 걸 좋아하는데, 리코더나 단소 이런 거 제외하면 피아노랑 뭐 플룻 정도? 제 핸드폰은 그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그 파이브지인가? <laughs> 네, 그거, 그거. 뒷면은 거울처럼 막 반짝반짝반짝한 거예요. 저 겁 진짜 너무 많아요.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막 어 하는 갑툭튀에 막 으아 하고 놀라고 막 비명을 막 으아 질러가지고 진짜 네. <laughs> 어, 위험해요. 어, 얼마나 잘 놀라냐면 이렇게
아, 깜짝아!
아, 깜짝아. 후원 알람이나 팔로우 알람에도 막 놀라요. 솔직히 슬럼프는 세게 온 편이 아닌데 그냥 현타 온 사람처럼 막 주구장창 그림만 그리고 잠만 잤습니다. 이제 가끔 막 댓글로 막 인신공격이나 패드립이 생길 때가 있는데 아, 그거 보면은 그냥 욕은 솔직히 안 해요. 욕으로 막 저도 이제 댓글로 막, 막 이 막 바보 멍청아 막 이러지는 않고 그냥 삭제만 하고 있습니다. 음, 솔직히 제가 막 멘탈이 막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 앞이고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고 밝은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고 또 상처받은 모습을 보여드리기가 싫어가지고 일부러 웃어 넘기는 겁니다. 방송 끄고 나면 울 때도 있고 손이 막 바들바들 떨릴 때도 많아요. 참고 넘기는 겁니다. <laughs> 정말 저희 가족이 저에게는 많은 힘이 되어주는 것 같아요. 학교 생활을 하거나 방송을 하면 이제 힘든 일, 슬픈 일이 생기잖아요. 그런, 그런 일이 있으면 이제 저희 가족들은 항상 위로해주고 응원해주고 이야기도 잘 들어주고 해가지고 금방 막 털고 일어날 수 있어요. 부모님이 최고, 가족이 최고. 그림 작가로는 일해본 적이 없어요. 제 꿈은 상담사인데 상담사로 일도 하면서 취미로 그림도 그리고 유튜브 계속 하고 싶습니다. 아, 너무 이상한 답변이 될 것 같은데요. 인생은 주관식? 객관식처럼 막 찍을 수도 없고 어떤 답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달라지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안 돼. 그림 그리고 이제 편집하느라 심심할 틈이 없긴 해요. 근데 없긴 하지만 취미로 이제 그림 그리는 거 말고는 소설 쓰는 거? 소설 쓰는 거랑 책 읽기 정도 됩니다. 아, 제 보물 일 호는 이제 저희 가족과 눈송이! 저도 사랑합니다. 우후, 사랑해요. 우리 눈송이들 사랑해요.